와, 와, 와. <laughs>
It's time to quit while we're ahead.
위험해.
Don't think like that.
뭐야?
I will love you endlessly if you only believe.
우와! <laughs> 아, 누나 나 죽어!
Don't you?
예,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반갑게 돼서 영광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예. 네. <laughs> 가볍게 모르겠어요. 몸 풀까요? 아, 몸 풀까요? 피님 악필. <laughs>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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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<laughs> 와! 완전 예뻐. 나도 약 먹으면 저렇게 변할 수 있는 건가? 오, 네. 알파카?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아, 잠깐, 목 늘어나는 거. <laughs> 예! 알파카. 하고 싶은 거요. 하늘을 날아다니고 싶어요. 됐나?
알겠어.
오케이. 우와. 이거 뭐예요? 못생겼다. <laughs> 우와! 우와! 오, 뭐야? 아, 드론이구나. 아니, 근데 되게 못생겼다. 아니, 꼭 이걸 잡고 나가야 돼. 우와! 오, 잠깐만. 잠깐만. 어? 어? 고장났어. 이거 쭈구렁 방탱이 됐는데, 이거 쭈구리 방탱이 돼가지고. <laughs> 죽었어요, 얘가. <laughs> 아. 오. 아니, 저것은. <laughs> 아, 여기 피켓님 운동하는 곳이었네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3대 500을 치시는 피켓님. 이거를 누르면 되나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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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요. 이거, <laughs> 잠깐만. 나 여기서 치면은 너무 치면 안 될 거 칠 것 같은데. <laughs> 괜히. <laughs> 오, 뭐야. 완벽 가드. 뭐야. 이 가드를 내가 뚫을 수 있을까? 다리는 맨들맨들하시네. <laughs> 야, 피켓님을 죽였어. 이거 뭐예요? <gasps> 헐, 이거. 나도 이제 어른이 되는 건가? 아, 불을 안 붙였구나. <laughs> 어머, 언니. <laughs> 불 좀 빌려줘. <laughs> 와. 아무 맛도 안 나. 공기 맛 나. <laughs> 오. 와, 코로 담배 피실 수 있는데. <gasps> 오, 담배불 옮기는 거. 저도 불 붙여볼래요. 이렇게 담배 빵 지지는 것 같은데, 턱에다가. <laughs> 와, 클럽장. 클럽은 이런 곳이구만. 처음 와봐. 야! 아, 잠깐. <laughs> 저 그거 보여주세요. 그거 골반 털기 춤. 와, 와, 와. <laughs>
It's time to quit while we're ahead.
위험해.
Don't think like that.
뭐야?
I will love you endlessly.
우와. <laughs>
If you only believe.
아, 누나 나 죽어.
Don't you be like that.
<laughs>
I will love you forever. If you'd only believe in me, yeah.
오, 우와. 와, 내 눈앞에 미소녀가 춤추고 있어. 와. 오.
You could be with anyone, I could be with anyone.
<gasps> 어.
You're here with me. You're here with me. You could be around, but
우와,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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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쩔어! 아, <laughs> 와, 체력쇼. <laughs> 잠깐만. 와, 달라진 것 같은데, 자세가?
you could be with anyone,
<laughs> 와, 와, 체력쇼. 와, 어우, 잠깐만. <laughs> 이런 서비스는 하양이에요. <laughs> 아니, 잠깐만. <laughs> 이런 서비스. <laughs> 으아!
바텐더. 우와! 칵테일 주조. <laughs> 와! 와, shake shake. 와! <laughs> 감사합니다. 왠지 손맛이 묻어나올 것 같은 느낌이긴 하다. 그러니까 짭짤할 것 같은데. 남자는 원샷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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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꿀꺽꿀꺽꿀꺽꿀꺽. <laughs> 오케이. 아, 아유, 전혀 힘들어요. <laughs> 진짜 평소에 아, 재밌게 노시네. 이것이 이세카이에서 노는 법인가. <laughs> 놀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저야말로. <laughs> 청석에 우와. 굉장해. 어. 우와! 아! 아.